안녕, 애니덕후 친구들. 덕후들의 친구 꿀리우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작품을 소개드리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이번 소개드릴 작품은 바니타스의 수기라는 신작 애니입니다. 이 애니의 줄거리는 19세기 프랑스 파리를 배경으로 선생님의 명령으로 바니타스의 책을 찾고 있는 방피르 노예와 그 책을 가지고 있는 바니타스가 겪게 될 일들을 그렸습니다. 이 애니의 장르는 흡혈귀, 판타지, 스팀펑크입니다. 애니메이션 제작은 본즈에서 맡고 있습니다. 본즈는 오래된 기업이고 성적도 좋은 기업이니 바니타스의 수기도 멋지게 만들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바니타스의 수기 방영 시간은 일본 도쿄 MX에서는 금요일 밤 12시에 방영하며 한국 애니플러스에서는 토요일 오후 11시에 방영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요 등장인물들과 성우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경력이 멋진 성우들이 캐스팅 되셨습니다. 개인적인 평으로는 본즈가 작품성을 1순위로 보는 곳이니까 성우 캐스팅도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흡혈귀가 나오는 애니라서 자신이 좋아하던 캐릭터가 죽을지도 모르고 제가 피가 나오는 애니는 잘 못 봐서 보기 좀 무섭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꿀리우스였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좋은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俺たちが人間を襲うことは禁じられています。お前のマガツナは。